안녕하세요. AI 시장이 뭐 이천삼십 년까지 팔천억 달러 엄청나게 커질 거라는 얘기 많이 들으셨죠. 근데 이 성장을 확 앞당길 어떻게 보면 숨겨진 열쇠로 양자 컴퓨터가 주목받고 있어요. 기존 컴퓨터로는 아예 계산이 안 되는 그런 능력을 가졌다고 하니까요.
네, 맞습니다. 바로 그 지점이죠. 에이아이랑 양자 컴퓨팅, 이 두 기술이 만나는 곳에 오늘 얘기할 D-웨이브 퀀텀, 티커 QBTS 이 회사가 있어요. 최근에 이 회사가 발표한 새로운 AI 도구가 있는데 이게 이 두 기술 융합에 되게 중요한 한 걸음이다. 뭐 이런 평가를 받더라고요.
아, 그래서 오늘은 이 D-웨이브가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, 실제 산업에서는 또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, 그리고 어, 재무 상황은 괜찮은지, 또 위험은 없는지, 투자 관점에서 여러분이 딱 알아야 할 핵심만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D-웨이브의 현재와 미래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.
좋습니다. 그럼 먼저 그 혁신 얘기부터 해볼까요? 에이아이랑 양자 컴퓨팅이 만나는 지점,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사 일이었죠. D-웨이브가 AI 개발자들이 자기네 그 양자 프로세서를 좀 더 쉽게 써볼 수 있게 새로운 소프트웨어 툴을 공개했어요.
와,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그 PyTorch 그거랑 통합했다는 거 아니에요? AI 개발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쓰는 거잖아요. 이걸로 이제 D-웨이브 양자 시스템이랑 신경망을 그냥 바로 연결할 수 있게 됐다 이런 얘기죠.
네, 정확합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. 지금 AI 모델들 학습시키는데 컴퓨팅 파워도 그렇고 전기도 어마어마하게 들거든요. D-웨이브는 이걸 훨씬 더 에너지 효율적으로 또 확장 가능하게 만들겠다. 이런 대안을 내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AI 개발 비용은 낮추고 성능은 올리겠다. 이런 거죠.
아, 그 앨런 바라츠 씨이오가 말한 것처럼 기존 AI 한계를 넘는 에너지 효율적인 솔루션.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뭔가 보여주려는 움직임이네요.
그렇죠. 실제 적용 사례를 보면 더 와닿으실 거예요. 일본 담배 산업 재판 타바코 아시죠? 거기 제약 부문이랑 같이 신약 개발하는데 양자 컴퓨터랑 에이아이를 같이 쓴대요. 이게 꼭 제약 분야뿐만 아니라 뭐 금융이나 물류 이런 다른 산업으로도 충분히 뻗어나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신호탄 같아요.
기술적으로는 정말 흥미진진한데 그럼 돈은 잘 벌고 있나요? 재무 성과, 매출이 그렇게 폭발적으로 늘었다면서요?
네, 그게 정말 인상적이에요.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매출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이백팔십구 퍼센트 늘어서 천팔백십만 달러를 기록했어요.
와, 이백팔십구 퍼센트요?
네, 특히 그 아시아 태평양 지역 있잖아요. 거기서 수주가 확 늘어난 게 커요. 그만큼 시장에서 관심이 뜨겁다는 거죠. 아, 그리고 구월에는 도쿄에서 첫 컨퍼런스도 연다고 하니까 뭔가 고객 확보하려고 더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 같아요.
성장세는 정말 놀라운데 근데 혹시 그 이익은 좀 나고 있나요? 수익성 측면에서요?
네, 조금씩 개선되는 모습은 보여요.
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보면 매출 총이익률이 한 육십삼 점 팔 퍼센트 조금 올랐고요. 매출 총이익 자체도 이백만 달러로 작년보다 한 사십이 퍼센트 늘었거든요. 그러니까 매출이 커지면서 비용 관리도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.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.
하지만 여전히 적자라는 거잖아요. 그 점은 좀 걸리네요.
맞아요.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영업 손실이 이천육백오십만 달러로 오히려 작년보다 늘었어요. 근데 이게 핵심 원인이 연구개발비, 그 알앤디 비용이거든요. 이게 천이백칠십만 달러로 작년보다 오십 퍼센트 넘게 확 늘었어요. 근데 뭐 이건 어쩔 수 없는 투자죠. 첨단 기술 기업들이 미래 보고 기술에 투자하는 건 당연한 거니까요. 많은 성공 기업들이 다 거쳐간 길이기도 하고요.
그래도 다행인 건 그 재정 상태, 이게 꽤 튼튼하다는 거네요. 현금을 엄청 많이 갖고 있다면서요?
네, 그게 중요해요. 이 분기 말 기준으로 보니까 현금이랑 현금성 자산이 팔억 달러가 넘어요. 팔억 천구백삼십만 달러. 근데 총부채는 일억 오천만 달러가 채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부채 비율이 엄청 낮죠. 이 말은 당분간 적자가 나거나 알앤디에 돈을 더 써도 충분히 버틸 수 있다는 뜻이고 뭐 엠앤에이 같은 다른 전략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.
자, 그럼 이제 슬슬 투자 관점에서 정리해봐야겠네요. 기회도 커 보이고 위험도 분명해 보이는데 투자자로서 여러분이 딱 고려해야 할 핵심은 뭘까요?
첫 번째는 역시 valuation 부담이에요. 현재 주가가 좀 높지 않나 하는 거죠. 주가 매출 비율, PS ratio라고 하는데 이게 과거 고점 부근까지 다시 올라왔거든요. 과거에 보면 뭐 트럼프 행정부 때 관세 정책 같은 걸로 시장 흔들릴 때 주가가 크게 빠졌다가 다시 회복하고 그랬던 적도 있고요. 이런 변동성을 좀 생각해야죠.
그리고 기술 자체의 불확실성도 무시 못하죠. 아무리 D-웨이브가 잘 나가도 양자 컴퓨팅 자체가 아직은 좀 초기 기술이잖아요.
정확해요. 양자 컴퓨터라는 게 온도나 뭐 작은 진동 같은 거에도 엄청 민감해서 안정적으로 대규모로 돌리려면 아직 시간이 좀 더 필요해요. 이건 뭐 D-웨이브만 그런 게 아니라 구글이나 아이비엠 같은 다른 경쟁사들도 다 안고 있는 숙제고요.
그렇다면 D-웨이브 투자는 딱 잘라 말해서 high risk, high return이네요. 그쵸? 단기적으로 뭐 안정적인 수익이나 배당 이런 거 기대하긴 어렵겠고요.
바로 그겁니다. 변동성이 크다는 걸 감수할 수 있는 좀 길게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더 맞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제 생각엔 주가가 너무 막 올랐을 때 따라 사기보다는 오히려 시장이 좀 조정을 받을 때 있잖아요. 그때 장기 성장 가능성을 보고 들어가는 게 좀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싶어요.
네, 정리해보죠. D-웨이브는 에이아이와 양자 컴퓨팅 융합이라는 정말 혁신적인 길을 가고 있어요. PyTorch 통합이라든지 일본 담배랑 협력하는 거 보면 구체적인 성과도 내고 있고 매출 성장세도 무섭고요.
하지만 동시에 알앤디 투자 때문에 아직 적자고 주가 수준도 좀 부담스럽고 또 양자 컴퓨팅 산업 자체가 아직 기술적으로 완성된 게 아니라는 그런 위험 요인들도 분명히 있습니다.
핵심은 이거 같아요. D-웨이브가 어쩌면 수십 년 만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큰 기술 패러다임 전환의 앞에 서 있다는 점. 장기적으로 보면 그 잠재력은 정말 매력적이죠.
특히 현금을 두둑하게 가지고 있다는 건 정말 큰 장점이고요.
다만 현재로서는 이 high risk high return 특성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겁니다. 단기적인 주가 움직임에 너무 흔들리지 말고 이 혁신 기술이 어떻게 상업적으로 성공하는지 좀 긴 호흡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. 에이아이가 앞으로 점점 더 어마어마한 계산 능력을 필요로 할 텐데 그때가 되면 양자 컴퓨팅 같은 기술이 그냥 여러 옵션 중 하나가 아니라 어쩌면 필수가 되는 건 아닐까요? 그 길이 좀 불확실하고 돈이 많이 들더라도 말이죠. 만약 정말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이 계신 산업 아니면 여러분의 일상에는 과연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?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